어. 어, 이거 이따가 시간이 되면 타보자. 다섯 시 반에 문이 열린대.
이건 나중에 타는 거야.
어, 나중에 타보자. 지금 다른 놀이 해보자.
저기 가보자, 저기.
유나, 저기 모래놀이도 있어. 중장비.
공포장도 있다.
여기 미끄럼틀도 있나봐. 올라가 볼까?
우와. 우와.
그렇지, 손잡이 꼭 잡고. 우와, 이현이 멋지다. 이현이가 제일 빨라. 우와. <laughs> 씩씩한데. 안 무섭나?
하는 게 좋은가 봐.
우와, 이현이 오리배 타고 둥둥 가네. <laughs> 우와, 이현이 멋지다. 오리배 탔어.
일어나, 이현이 정말 못.
<laughs> 많이 컸다.
진짜 놀이기구 같다.
귀여워. 시작! 우와! <laughs> 우와, 이현이 경주차 같아. 또 타볼까? <laughs> 자, 영차, 영차. 그렇지, 잡고, 그렇지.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렇지, 이현이 잘한다. 잘한다. 안 잡아줘도 되나? 너무 미끄러운데? 우와, 이현이 꼭대기까지 올라갔어. 자, 준비. 준비, 출발! 우와, 진짜 빨라. 우와, 이현이 진짜 씩씩하다. 그래. 자, 영차, 영차. 잡고 올라가. 이현이 꼭대기까지 올라갔어. 준비, 출발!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엄마.
응.
안나, 안나 이모는?
안나.
안나 이모 유나랑 같이 코 자고 있어.
안나는 뭐 만들어? 안나야, 그거 뭐야?
아니야. 나야. 저거 뭐야? 슬라임이야.
응?
뭐? 슬라임이야.
수암이야?
슬라임.
어, 수암이래. 이현이 밥 먹으래.
음, 나 뭐? 왜 그럴까?
이현아, 그런데 밥 먹을 때 누우면 배가 꾸룩꾸룩 아파. 앉아서 먹고 내려오자.
음, 나 왜 그랬어?
안나 우액했어?
네.
왜 우액했어?
힘들은 배가 아팠어.
배가 아파서?
네.
그런데 이제 약 먹어서 괜찮아?
네.
이제 밥도 잘 먹고 약도 잘 먹어서 이제 괜찮아?
안나 누나가 유나 배가 아팠대.
다행이야, 안나야. 이제 손도 잘 씻고 그래야겠다, 그치?
안나 누나 배, 밥을 안 먹어서 배가 아팠대 어제.
손도 잘 씻고, 손도 잘 씻고 밥도 잘 먹으면 안 아프대. 이현이 손 닦으러 가?
네.
아, 다 먹고 닦아도 돼, 이현아.
네.
이현아, 거기는 유나가 코코 자서 이리 와. 쉿, 이리 와. 유나가 코코 잔대, 이리 와.
Плохо или уже хорошо?
Плохо.
Плохо, что тебе болит?
Ничего, ну,
Расскажи.
ничего. Но пока я уже... Мама сказала, что я еще болею, поэтому только можно банан кажу, поэтому что-то не...
Но уже можно кушать?
Только банан можно.
우와, 이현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이현도 잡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실룩실룩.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져요.
안나도 하나 둘. 우와.
아, 하나, 둘.
안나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머리 조심해, 머리.
우와.
머리, 머리, 머리. <laughs>
가오죠. 이거는 집이야, 그냥 네모.
아.
네모 그려줄까?
네모?
응.
어, 여기 누구 집이야? 우와, 돌아간다. 우와, 이현이가 손가락으로 돌렸더니 톱니바퀴가 돌아가. 어, 톱니바퀴. 오이, 손가락을 넣었더니 돌아가네. 빙글빙글.
이거 이거 아홉 시에 조약 돌아갔대.
아홉 시에 돌아간대?
뭐야, 구덩이네?
응.
이현아, 구덩이가 있어, 구덩이.
구덩이다.
용.
귀용. 누가 구덩이를 파놨지?
이거 어떤이야?
<laughs> 물 엉덩이야? 동물맹이들이 파박팍팍팍팍팍팍 튀네.
응.
팍팍팍팍팍팍팍팍.
응.
돌멩이가 팍팍팍팍팍팍팍팍.
아이 좀.
돌멩이들이 팍팍팍팍팍팍팍. 우와, 팍팍팍팍팍팍. 팍팍팍팍팍팍.
뭐?
이현이 미끄럼틀 한번 타고 오자. 춥겠다.
연이가 갈래?
팍팍팍팍팍팍팍팍팍팍.
둘이 성격이 반대네.
음.
아나 이가.
우와, 나 이만큼 컸어.
안나 키 이만큼 컸어.
네.
우와.
섞어, 섞어, 섞어.
연이, 연이, 이거 갈래?
이현이 이거 해볼래?
뭐야? 어?
뭐?
아니,
아, 이현이 여기 악어의 키 재볼래?
갈래?
여기 해볼래? 이현아, 여기 악어에서 키 재볼래? 여기서 키 얼만큼 컸나 재볼래?
네.
그래. <laughs> 그래, 여기 악어에 서보자.
왜? 가보자.
이현이 키 얼마나 컸나. 어, 이현이 등 대고 서봐.
여기 서봐.
그렇지.
우와.
우와, 이현이 구십 센티미터다.
올라갈게.
어, 이현이 구십 센티미터.
오. 찌.
우와.
찌. <laughs>
<laughs> 우와, 이현이도
여기도 괜찮아.
오.
크다. 이현이 키 크다.
오.
나는 오.
안나 누나는? 오, 안나 누나도 크다.
우와. <laughs>
<laughs>
나다. 난 작아 작아.
아, 이현이 작아?
영,
이게 안, 안 나는, 안 나는 여기 있고, 이현이 올라와봐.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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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영,
자, 이현이도 앉아서, 앉아서 엄마 쳐다보세요. 이, 안나도 이모 쳐다봐봐.
안, 안나도 여기 사진 찍자.
앉아서. 자, 하나, 둘, 셋, 김치, 치즈, 치즈.
치즈.
이렇게 하트, 하트. 이모 보고, 아, 엄마 보고 하트.
하트. 이현아 엄마 봐봐. 이현아 엄마 뭐해?
엄마 보고 하트, 이모 보고 하트. 아, 예쁘다. 됐다.
엄마 조심해야지.
조심해야지. 맞아.
알았어.
천천히 가야지.
아, 그러네.
여기 타세요, 꼬마 어린이.
네.
칠 층이에요. 들어가세요. 낚시해보려고?
와, 탐험가네, 탐험가. 야, 여기 언덕도 있어.
아니, 아니야, 강한. <laughs> 와, 이현이 잘 올라간다. 우와. 우와. 와, 이현이 안 보여. 어, 이현이 어딨어? 아, 거기 있네. 우와. 우와. 이현이 미로 속을 통과하고 있어. 이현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laughs> 우와, 점프. 넘어와. 그렇지. 영차, 영차. 오늘 참 잘 오겠다. 영차, 그렇지. 밟고. 그렇지. 우차, 우차.
네가
<laughs> 그렇지. 혼자 해봐. 그렇지. 우와. 점프, 점프.
뭐라, 비싸, 여기.
오, 빙글빙글 도네? 밀어줄까, 이현아? 돌려, 돌려, 돌려. 우와. 빙글빙글.
이렇게 아예 터져?
어. 앉아서 해도 되고 일어나서 해도 돼. 우와. 내린대요. 슝, 오잉? <laughs> 어. 우와, 엄청 넓어, 여기. <laughs> 어, 그리고 또 왔나? 아니. 우와.
와, 여기 공부장도 있어.
그러게. 뭐, 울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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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렁.
보여, 보여.
울렁, 울렁. 어디 가볼까? 어디 가볼까?
어, 나를.
이현이 어디 가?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와, 여기 나무 계단이야. 안나 누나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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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우와, 이현이 꼭대기까지 올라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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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현이 나무 다리를 올려.
와, 여기 진짜 좋다더라.
<laughs> 나무 다리. 우와, 우와, 안나 누나 여기.
어, 왜? 이렇게 찍어봐.
우와, 이현이가 끌고 가네. <laughs> 우와, 안나 내려온다. <laughs> 안나 재밌어? 어, 다른 거 하고 싶나 봐.
이현이 출발! 손잡이 꽉 잡아! 우와! <laughs> 우와, 이현이 진짜 빠르다! <laughs> 우와, 이현아. 아니야, 다른 거? <laughs>
귀여워. 엄마야.
안나도 해볼래?
우이?
<laughs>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만. 오잉? 오잉. 반대 유나. 다행히.
멈췄다.
<laughs> 멈추래.
이현이가 할까? 이거 이현?
우와, 이현이 끌 수 있어? 힘 진짜 세다.
이게 올라가고 싶어?
<laughs> 우와! <laughs> 어잉! <laughs> 우와! <laughs> 아이들아. 바이킹이다, 바이킹. 우와! <laughs> 우와! <laughs> 귀여워. 어.
멈췄어. 아, 레미콘 여기 있구나. 우와, 레미콘 차인가 봐. 우와, 레미콘이다. 맥스인가 봐. 아니, 크리스인가 봐. 우와.
맥주 마트올까?
맥스 만들어 볼까?
이거 에이에스 마트올까?
<laughs> 머리 웃기다.
네. 아이.